한남신학교 어, 학장이신 오규봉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한남신학교의 자랑 좀 해주세요.
아, 지금 그냥 자랑하라면 너무 주성스로 자랑할 수가 없어요.
네. 네.
일단은 학생 수가 많지 않은데, 예, 예, 그런데 이제 지금 현재 이제 저희들이 재정도 충- 충분치 않은데 우리 그 총회에 속해 있는 목사님 중에 교수로서 이제 다 그냥 그 뭐야, 뭐라고 할까 사례비 없이 예, 그냥 전부 예, 자, 예, 사례비 없이 그 대신에 이제 그 목사님 한 목사님들 그 한 과목을 엄청 혼자 아니 그 그 과목만은 철저하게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제 그분 과목 그래서 어떤 한 분 어떤 과목 그 각각의 과목에 그 예, 깊이가 있도록 물론 이제 뭐 박사 학위를 가지고 있는 분이라든 그런 분은 안 계시지만 에, 나름대로 어떤 한 과목에 있어서는 철저하게 깊이 어, 그 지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목사님 그 다음에 이제 보수 없이 그냥 운영하고 있고.
네. 아, 어디를 가나 군소교단은 그래요. 그냥, 그냥 그런갑다 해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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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아, 자율적으로. 아, 네. 네. 아, 음, 네. 네. 깊이가 있게끔 말이에요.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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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보수 없는 게 특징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 <laughs> 보수 안 주, 안 줘요. 그냥 와서 그냥 와서 봉사하시라고.
예, 예. 가르치는 게 자체만 해도 감, 그 보람 있고 감사, 감사하겠고 말이요.
예, 은- 그렇죠. 예, 가- 그 오시는 목사님들도 내가 이렇게 여기 살 수만 있다는 것도 얼마나 은혜고 감사한지 모르겠다 하시면서 와서 어, 정말 아무 그 없이 이렇게 열심히 해주시는 것이 가장 큰 장기가 될 수 있고 그게 어떻게 보면 그냥 특, 특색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예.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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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그 목표점, 지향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한남신학교 평생 목표, 뭐 평생 지향점.
예. 음, 현재는 이제 저희들 그 신학교 관리 목표는 지금도 어, 좋은 지도자, 아니, 뭐 이제 사역자를 지금 기르는 그, 그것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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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사역자를 기르는데 가장 일 번이 인품이었어요.
예.
인품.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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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인품. 그 인격. 그 인격이 바로 겸손.
겸손, 예, 겸손, 예, 예.
예, 겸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이제 영성이었죠. 영성.
영성, 예, 예,
예, 그리고 영성. 이제 깊은 신앙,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지는 그런 영성이 예, 필요했어요.
예, 예. 아,
그리고는 이제 전문적인 지식이 이제 좀 필요하죠.
예, 예,
음. 그러니까 전문적인 지식이 많은 공부는 안 했다 할지라도 깊이 이제 자기가 지도해야 할 그 공, 그 과목에 대해서는 깊이 그래서 여러 해 동안 이제 그분들이 돌아가면서 그 과목만은 이제 이렇게 가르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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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자신 있게, 자신감 있게. 네, 지금까지 한남신학교 학장이신 오규봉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